자, 목요일 아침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연약한 자를 받으라 하는 말씀을 생각해 봤는데요. 그에 이어서 이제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또 믿음이 연약한 자는 뭐만 먹는데요? 채소만 먹는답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믿음이 있대요. 그런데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채소만 먹어요. 왜 채식주의자라서 그럴까요? 아니요. 아마도 정결하지 못한 고기는 먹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아예 고기 자체를 먹지 않으면 뭐 정결하지 않은 고기를 먹을 확률도 아예 없겠죠. 그래서 먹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삼 절을 보십시오. 자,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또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라고 말씀해요. 여기서 말하는 먹는 자는 어제 우리 생각해봤던 대로 믿음이 강한 사람이고 먹지 않는 자는 반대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말합니다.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연약한 자를 업신여기지 말아라. 무시하지 말아라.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아주 중요해요. 바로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셨다고요. 하나님이 받으셨는데 우리가 왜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내 기분대로 누구를 받고 받지 않고 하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사람을 왜 업신여기거나 정죄하면 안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사 절 보십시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 당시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비유를 사용하고 있죠. 남의 하인을 누가 비판합니까? 여러분, 지나가는 어린 아이가 버릇없다고 거기다 대놓고 누가 말합니까? 말하면 뭐예요? 내 아이도 아닌데 비판할 수 없잖아요. 속으로 생각할 수 있어도 겉으로 비판할 자격은 없어요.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는 세움을 받는다. 그런데 그 세우시는 권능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세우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누가 평가하고 누가 비판할 수 있겠냐라는 얘기죠. 계속해서 오 절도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낮게 여기고 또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그러니까 절기에 대한 얘기예요. 어떤 사람은 이날을 조금 더 낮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이날을 조금 뭐 덜 중요하게 생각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부활주일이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추수감사주일이 더 중요합니까? 성탄절이 중요합니까? 아마 다 다른 얘기를 할 거예요. 누가 무엇을 더 중시하든 하다못해 나는 매일매일이 부활주일이다. 난 매일매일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한다 라고 해서 나는 부활주일을 굳이 지켜야 될 필요를 모른다 뭐 하더라도, 이건 좀 너무 나갔나요?
어쨌든 그렇게 하더라도 그 마음 가운데 각자 확정하라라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인정하라 이 얘기입니다. 뭐가 더 중요하다, 뭐가 덜 중요하다라고 뭐 이야기하고 비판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육 절에서 이런 말씀하죠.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누구나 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저도 이렇게 뭐 이전에 뭐 과거에 이렇게 처음 공부를 하고 막 신학을 하고 이랬을 때는 그냥 제가 배운 그 신학에 조금만 다르면 그냥 다 이단처럼 보이더라고요. 다 잘못된 사람처럼 보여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중에 어, 과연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실까? 미워하실까? 저 사람의 행위가 다 잘못됐다고 말하, 말씀하실까? 그럼 나는 과연 잘하고 있는 걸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 내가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판할 자격이 전혀 없다라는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중에 그래요. 물론 조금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분도 있어요. 좀 건강하지 못한 분들도 있겠죠. 뭐 그런 분들이 바른 길로 올 수 있도록 지도하고 하는 역할도 교회와 또 목회자와 성도들이, 동역자들이 함께 해야 될 일이겠지만, 뭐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그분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그렇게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가 믿고 있는 정도에 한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다는 게 그게 문제일 수 있지만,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요. 그러니 우리가 그냥 무조건 잘못됐다, 내 기준에 따라서 모든 것을 재단하고 평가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받으시냐 안 받으시냐잖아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고, 하나님께서 받고 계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함으로 하고 있는 행위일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함부로 재단하거나 함부로 남을 평가하거나 함부로 비판하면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좀 비판하고 계십니까? 좀 누가 내 기준에 비춰볼 때 조금 별로다, 아, 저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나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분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고 있는 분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그를 또 존중하고 공동체 안에서 그와 함께 할 수 있는, 서로 선한 영향력을 좀 서로 발휘하면서 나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고 그런 역할들을 좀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조금 더 열어주셔서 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게 하시고, 더 많은 것들을 또 인정할 수 있게 하시고, 더 많은 것들을 또 조화시켜 갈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조건 비판하고 무조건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의 삶을 존중해주고 그의 연약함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신앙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